안녕하세요. HyperWorks 자동화 교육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CS 파일을 통해 만들어진 노드 정보를 바탕으로 투디 element를 생성하는 스크립트를 작성하였었는데 오늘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 두 개의 행씩 뽑아서 엑스 원, 엑스 투로 구분을 해주고 그리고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다를 경우에 그룹을 분리해주는 작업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스크립트를 잠깐 살펴보면 여기서 띄어쓰기를 기준으로 엑셀 파일에서 값을 분리를 해줬었는데 그래서 extract라는 함수로 저장이 되고 이 extract라는 함수를 for문을 이용을 해서 하나씩 뽑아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값을 num list로 저장을 해 주었었는데 이번에는 이 그 num list 일 번 외에도 그 다음 그 다음 리스트에 있는 정보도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num list 일로 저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set해서 num list 이 번, 그 다음 행에 있는 값을 뽑아오기 위해 num list 이 번으로 해주시고 lindex extract 하고 experience라는 command를 활용을 해서 그 다음에 인덱스, 즉 그 다음 행의 값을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 플러스 일 해서 그 다음에 있는 행을 뽑아왔고 이 값들이 정확히 뽑혔는지 저희 puts를 이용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uts num, num list 일은 num list 일, num list 이는 num list 이 해서 해당 command를 HyperWorks에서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원하는 것처럼 저희 아이디엑스와이제트 일, 그, 그 다음에 있는 행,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행 이렇게 원하는 대로 두 개의 행씩 추출하는 걸 네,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럼 이어서 X, Y, Z, 아이디 X, Y, Z의 value도 구분을 해 주어야겠죠? 그런데 아까 저희 룰들을 할 때 필요한 정보는 ID 정보였고 그리고 구부, 그 그룹을 분류를 할 때 필요한 건 X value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YZ 값은 따로 추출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디랑 X를 X 값만 추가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ID 이 번이랑 엑스 이 번을 만들어 줄 건데 네, 일단 new list도 그 콤마로 구분되어 있는 거를 각각의 ID, X, Y, Z로 구분을 해주기 위해 new list도 각각 두 개씩 추가를 해줘야겠죠? 콤마를 이용을 해서 구분해주는 그런 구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new list도 일 번, 이 번 구분을 해서 넣어주세요. 아래쪽에도 똑같이 일 번, 이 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번, 여기서도 이 번. 그래서 이번에는 puts를 통해서 ID 일 번이랑 엑스 일 번이 제대로 뽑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D 일 번이랑 ID 이 번 한 번 더 HyperWorks에서 확인해 보게, 볼게요. Clear하고 실행을 하면 다음과 같이 X, Y, Z의 값도 각각 이렇게 뽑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원은 X, 엑스투는 십, 그 다음 엑스원은 십, 엑스투는 십 이렇게 쭉쭉 가다가 어느 순간 엑스원은 십, 엑스투는 이십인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해당 경우에 대해서 이제 그룹을 분리해주는 작업을 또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을 활용을 해서 엑스원은 엑스투가 아닐 때 라는 구문을 활용을 해볼 예정인데 if문을 사용하는 방법을 저번 시간에도 조금 배웠는데 똑같이 살펴보면 if라는 함수를 활용을 하고 if 그리고 가로 안에 조건, 만약에 x가 영이면 이런 조건을 넣고 해당 경우에 zero value를 추출을 할 거다. 그리고 else 만약에 영이 아니면 puts non-zero value 라는 값을 추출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포맷을 이용을 해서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까 여기서 엑스 원 value랑 엑스 투 value가 잘 뽑히는 걸 확인했는데요. 아래쪽에 바로 살펴보면 일단 저희 if문에서 그 x가 아무 값도 없거나 x라는 value를 가질 때 리스트를 만들어 주었었는데 일단 이 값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똑같이 x underbar 일, x underbar 일 이렇게 변수명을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변수명 변경할 때 한 번에 일괄적으로 항상 변경을 해주세요. 네. 이쪽 리스트들도 변경을 해주신 거 확인하시고 일단 사실은 리스트를 뽑아야 되는 항목은 아이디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엑스와이제트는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잠깐 지워주고 지워주고 여기서 바로 진행을 해보면 리스트를 아까 만들어줬는데 조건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줄 예정입니다. If 엑스 원 이랑 엑스 투가 같으면 id list 일은 lappend에서 id 일 같으면 하나의 리스트로 만들고 else 아니라면, 같지 않다면 일단 puts에서 같을 때 값들이 정확하게 뽑혔는지 확인을 해보고 아, 네. 잘못 적었네요. 해보고 그리고 같지 않으면 다시 id list 일을 방을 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고 닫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 HyperWorks에서 실행을 해보면 네. 다음과 같이 x랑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쭉쭉 뽑히다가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십, 이십 값이 달라지면 일단 id 리스트를 뽑고 그리고 또 쭉 가다가 엑스원이랑 엑스투가 달라지는 경우에 아이디 리스트를 뽑아 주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아까 위에도 그렇고 일부터 십까지 뽑혀야 되는데 구에서 끊겼습니다. 당연히 저희 아까 아이디 리스트 뽑을 때 아이디 일 번을 뽑아왔었는데 네. 그 전까지 같을 때는 아무것도 추가를 안 하고 그 전까지 했으니까 아이디가 구 번까지만 뽑혔습니다. 그래서 같을 때 그 리스트를 빈방을 만들기 전에 한 번 더 l append를 활용을 해서 아이디 리스트를 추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puts 찍기 전에 같을 때 똑같이 아이디 리스트 일 번에 아이디를 추가를 해서 뽑으면 됩니다. 한번 확인을 해 볼까요? 그럼 다음과 같이 십, 이십, 삼십이 추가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부터 십까지, 십일부터 이십, 뭐 이십일부터 삼십까지 그룹을, 아이디 리스트 그룹을 따로 분리를 해줬는데 ruled로 하는 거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리스트랑 두 번째 리스트 값을 가져와서 ruled를 한 줄 먼저 생성을 해주고, 그리고 첫 번째 리스트랑 또 두 번째 리스트 값을 가져와서 그 다음 줄에 있는 ruled로 element를 생성을 하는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룹화한 리스트를 다 값을 가지고 온 다음에 따로 저장을 해줍니다. 저장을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리스트를 또 뽑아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또 첫 번째, 두 번째 리스트를 이렇게 각각 뽑아오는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스트를 아까 뽑았었는데 이거를 따로 백업을 해서 그 띄워쓰기로 좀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저희 텍스트 파일을 따로 생성을 해서 백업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적을 때는 저희 저번 시간에 잠깐 배웠었는데 파일을 열어서 읽을 때는 여기 옵션 R을 썼었는데 적을 때는 옵션 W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t fd, 뭐 set 이름 정해주시고 open 텍스트 파일 열어서 W 그리고 puts 해서 이게 달러 에프디 하면 puts 달러 에프디 적고 적고 싶은 value를 적으면 이 텍스트 파일 안에 값이 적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lose fd 해주시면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살펴본 command인데요. 일단 test text 라는 파일을 만들어서 close 에프디는 저희 for문 끝날 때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uts 에프디라는 함수를 활용을 해서 텍스트 파일에 어떤 값을 적을 건지 결정을 할 수 있는데, 저희 id list 일 번에 대한 값을 추출을 하고 싶기 때문에 puts fd 해서 id list 일 번 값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냥 텍스트 파일 이름만 적을 경우에 저희 작업 경로에 이 텍스트 파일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거 유의해 주세요. 컨트롤 A 해서 잠깐 실행을 해보면 저는 문서에 저장을 해 두었기 때문에 열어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파일이 리스트, id 리스트가 백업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백업해놨던 텍스트 파일에서 값을 불러와서 그거를 리스트를 또 일, 이, 리스트 일, 이로 지정을 해서 읽어와서 룰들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파일을 읽어올 때는 저희 오픈해서 이거 옵션 R을 쓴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아, 그리고 위에랑 변수명이 겹치기 때문에 이름을 에프디디로 바꿔주겠습니다. 아래쪽에 에프디디겠죠? 여기 puts도 에프디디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오픈 해서 네, set해서 이번에는 그냥 저는 임의로 편하게 이름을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오픈해서 아까 test 점 텍스트 파일 안에서 이번에는 옵션 read 해주시고 어, set에서 파일, 이게 id list니까 id list 파일 뭐 임의로 이름을 지정을 해주시고 옵션 read 하고 위쪽에 있는 에프디디디를 읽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저희 puts를 통해서 잠깐 불러와 보면 id list 파일은 id list 파일. 네, 그러면 저희 테스트를 위해서 써놨던 puts는 잠깐 주석 처리해주고 HyperWorks에서 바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id list 파일은 이런 식으로 띄어쓰기로 분리가 돼서 나오게 되겠죠? 저희 저번 시간에도 배웠었는데 띄어쓰기로 분리된 애들을 또 리스트를 분리해 줄 때 저희 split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줬었는데 똑같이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름 extract to로 해주시고 위에서 읽어오는 값은 id list 파일입니다. 네, 파일을 적용을 해서 extract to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다음과 같이 띄어쓰기로 분리되어 있는 리스트를 이렇게 추가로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lindex로 정확하게 인덱스가 분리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면 뭐 extract to에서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추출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또 같이 작업을 해봐야 되는데 좀 전체적으로 저번 시간에 배운 거랑 그리고 오늘 앞에 배운 거랑 똑같은 개념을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아까 저희 띄어쓰기로 분리를 하면서 이렇게 그 리스트별로 구분이 되었었는데 우선 리스트가 몇 개 있는지 length 함수를 활용을 해서 extract to를 확인을 하고 이번에도 for문을 사용을 할 건데 위에 사용했던 그 리스트 구분한다고 저희 뭐 numList 일, 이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잖아요. 여기까지 똑같이 가져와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는 겹치지 않게 네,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번에 그 for문을 돌아가는 개수가 이 list number에 맞춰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이 num 대신에 list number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 변수와 겹치지 않게 num list였는데 이번엔 list 일, 이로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뽑아올 값은 extract two죠. 그러니까 이로 변경을 해주시고 일단 정상적으로 뽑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list 일은 list 일,
방향
list 이는 list 이 이렇게 이름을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용을 하게 되면은
어, 그리고 또 for문을 돌릴 때 좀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이 puts를 살려줄게요.
엑셀
바로 HyperWorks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방향을
다음과 같이 이게 for문이 아까 L index 사였으니까 네 번을 돌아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밑에 있는 두 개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for문을 돌릴 때 개수를 마이너스 이만큼 해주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만큼 해주기 위해서 list number에서 또 experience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줄 거고 이 사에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번에는 두 번만 돌아서 이렇게 원하는 값들이 묶여서 뽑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뽑히는 값을 그대로 저희 아까 적용했던 이 ruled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reate list node 투에서 node number 일 번에 리스트 일 번부터 십 번이 들어가는데 이게 리스트 일 번입니다. 그래서 리스트 일 넣어주시고 그 밑에는 리스트 이를 가져와서 넣어주세요. 그 추가로 저희 create list나 뭐 create mark 같은 경우는 이게 스칼라 값을 가져오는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리스트를 가져올 때는 앞에 eval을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eval 붙여주시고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아, 실행하기 전에 일단 저희 노드도 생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까 이거 노드 생성하는 걸 밑에 잠깐 주석 처리했는데 이거를 그대로 다시 위로, 위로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불러올 때 엑스와이제트도 저희 아까 변수명이 바뀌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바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럼 다음과 같이
변경하지만 합성을 변경을 해서 이 함수
노드뿐만 아니라 element까지 자동으로 생성되는 자동화 스크립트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럼 다른 경우에도 좀 잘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아까 한 삼십까지 있었는데 저희 한 줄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을
음, 사십까지 추가하고 그리고 사십,
그러면
그리고 와이제트 값은 위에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음, 한 줄 더 추가해 볼까요? 오십, 그리고 이번에는 그 위에 있는 값을 또 가져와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다시 HyperWorks에서 새 창 열어서 실행을 해보면
실행을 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추가돼서 작업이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웨비나 시리즈에서는 X값이 일정할 때 어떻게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는지 같이 배워보았는데, 개인적으로 Y값, Z값이 일정할 때에 대한 스크립트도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해당 스크립트를 어떻게 지유아이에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